사도신경 말씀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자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66장 함께 찬송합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힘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그 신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20장 9절에서 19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봅니다. 누가복음 20장 9절에서 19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봉독합니다.
그가 또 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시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때가 이르매 포도원 송출을 얼마나 바치려 하려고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저 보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도 몹시 때리고 능욕하고 거저 보냈거늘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내니 이 종도 상하게 하고 내쫓은지라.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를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지어다 하거늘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냐. 무릇 이 돌돌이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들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들을 두려워하더라. 아멘. 오늘은 포도원 농부의 비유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어제는 이 서기관들과 이 제사장들이 예수님의 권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나서 이제는 예수님께서 이 포도원의 농부의 비유를 통해서 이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그동안 해왔던 일들에 대한 그들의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이 비유에서 우리가 볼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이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의 죄를 정죄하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알려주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심을 알려줌을 통해서 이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다시금 그들을 돌이켜서 회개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포도원 농부의 비유에서 나타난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일까? 우리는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지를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찾아봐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이 비유의 내용은 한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서 먼 타국에 갔을 때 이 농장을 관리하는 사람들을 뽑아서 그들을 스스로 그것을 가꾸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추수할 때가 돼서 주인이 이 소출의 일부를 받기 위해서 자신의 종을 그 포도원에 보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건 무엇이냐면 이 포도원의 모든 소출이 아니라 포도원의 그 작은 일부를 받기 위해서 종들을 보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농부들이 그 종을 때리고 능욕한 다음에 빈손을 돌려보냅니다. 그러니까 아주 말도 안 되는 일이 아니에요. 주인이 내 거를 좀 달라라고 이야기했는데 그 종을 아주 폭력을 행사해서 그 뺏었다는 겁니다. 이 농부들은 세도 내고 이 포도원에서 농사를 짓게 했으므로 당연히 이 소출의 일부를 주인에게 바쳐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작은 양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주인에게 주고 싶은 마음이 없어서 이 주인이 계속해서 종들을 보냈을 때 모욕하고 능욕하고 빈손으로 돌려보냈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이제는 아들까지 보냅니다. 아들까지 보내면서 그들이 어떤 생각을 했냐면 자신들이 갖고 있는 이 주인에게 세를 받아서 갖고 있는 포도원을 이 아들을 죽이게 되면 그것들이 다 자기의 것이 될 것이라는 착각에 빠지게 돼요. 그러니까 탐심이 가득 차게 되니까 이 그들의 삶 속에 어떻게 보면 더욱더 악한 생각이 들게 된다는 거예요. 이 반면에 이 포도원 주인은 자비가 많았습니다. 세 번이나 자신의 종들을 보냈지만 매를 맞고 쫓겨왔다면 어떻게 보면 당장이라도 사람을 데리고 가서 그 포도원의 농부들을 다 내쫓았을 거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인은 자기의 아들을 보냅니다. 그런데 농부들은 그 아들조차 죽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게 됐을 때 하나님은 선지자를 계속해서 보내고 경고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선지자들의 모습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면 알 수 있지만 늘 그들은 고통을 당했고 모욕을 당했다는 겁니다. 그 돌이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독생자 예수를 그들에게 보내셨어요. 근데 여러분, 이 예수님마저도 어떻게 보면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자들은 이 자신의 죄악을 돌아보기보다는 자기들이 누리고 있는 권위를 계속해서 누리고 싶어하는 경우가 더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 결과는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자기 이익을 더 소중히 여긴 자들을 맞이할 참혹한 결과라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깨달을 것은 무엇이냐? 참혹한 결과를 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 앞에 죄를 돌이키지 않고 그들의 욕심대로 살아갔을 때는 참혹한 결과를 가지고 있지만 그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의미를 우리는 먼저 알고 있고 그럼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을 스스로 내가 돌이킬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포도원 농부에 나타난 하나님은 두 가지 모습이 있습니다. 하나는 인내하시는 하나님, 또 하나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인내하신 하나님은 여러분 포도원의 주인처럼 이 포도원에 소작을 주고 농부들로 하여금 그것을 짓게 하고 또 소출을 거둘 때 자신의 종에게 능욕과 모욕을 줬던 그들을 끝까지 기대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참고 계셨다는 거예요. 종들을 세 번이나 보냈다라고 이야기한 건 무엇이냐면 내가 참을 만큼 참았는데 그 이후에도 똑같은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다 보니까 이제는 자신의 아들을 보내게 됩니다. 이 소출의 일부가 무엇일까? 우리가 기억할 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 선한 열매라는 겁니다. 우리가 맺을 수 있는 선한 열매를 맺게 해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전부가 아니라 우리 일부의 선한 열매를 맺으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거두어 가신다는 것을 우리는 의미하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우리들은 어떻게 했을까? 하나님께서 계속 보내는 그 모든 메시지를 무시하게 되고 그것을 우리가 듣지 아니하고 돌이키지 아니하고 그냥 계속해서 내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 온갖 변명과 온갖 술수로 내 삶을 포장하는 경우가 더 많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 가지 일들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 비유를 보면 예수님은 분명 하나님은 끝까지 참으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오래 참으신다는 그 의미는 무엇이냐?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셔서 우리가 회개할 때까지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들이 삶 속에서 늘 볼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내가 잘못을 하고 하면 하나님은 나를 심판하실 것이야 라는 그런 두려움에 빠지게 해요. 그럼 우리는 더더욱 내 자신에 대해서 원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마 우리가 포도원의 농부들의 그 삶의 모습도 그랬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신들이 한번 실수를 범하고 두 번 실수를 범하고 세 번 실수를 범하고 결국에는 그 모든 실수를 덮기기 위해서 그 아들조차, 그래서 그 주인과 이 포도원이 아무 상관없는 것처럼 만들려고 했지만 결국에 그들의 계획은 숲으로 돌아갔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인은 그들에게 끝까지 기회를 줬다는 겁니다. 돌이키기를 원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우리는 완벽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늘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들의 삶 속에 제약이 있는 것은 당연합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 이것을 우리는 늘 우리들의 삶을 돌이켜야 된다는 거예요. 늘 회개하고 늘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될 때 우리의 삶 속에 합당한 선한 열매를 풍성히 맺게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그렇게 나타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를 향해서 인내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을 우리는 끝까지 그런 모습을 우리들의 삶 속에 선한 열매를 맺음으로 그것을 보여줘야 한다는 겁니다. 전 여러분들의 삶 속에 오늘도 우리를 향해서 인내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하나님의 모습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포도원 주인은 농부들이 자신의 아들을 죽이고 포도원을 차지하자 그들을 몰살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종들을 보냈을 땐 참았다는 거예요. 근데 아들마저 죽이자 주인의 생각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이야기를 하냐? 농부들이 저지른 죄에 엄중하게 응징을 받으라고 강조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거절하고 죽이기까지 이스라엘 백성, 특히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럼 포도원이 다른 사람에게 주어졌다는 건 무엇이냐? 그것은 예수님을 믿고 또 영접한 자들에게, 복음을 듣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시는, 또 하나님이 복이 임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심판하신 하나님, 막연히 우리를 심판하고 우리를 이 어떤 기준점을 인해서 우리의 삶, 우리를 재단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이키시면 우리들의 삶의 모든 것을 용서하시고 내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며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에 임할 수 있는 놀라운 축복으로 함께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으십니다. 정말로 오래 참으시지만 영원히 참지는 않으신다는 거예요. 오래 참으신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의 사람들을 용서하셔서 죄의 권세 아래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회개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삶을 어떻게 발 것이냐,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 것이냐에 따라서 우리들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날마다 기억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회개의 기회가 주어졌을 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이 죄와 불순종에서 돌이킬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상관없이 자신의 뜻과 욕심대로 살던 방식을 버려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굴복함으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거룩한 삶의 열매를 날마다 맺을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심판과 진노를 피할 수 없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영접하게 되면 죄 용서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우리들에게 주실 거라는, 우리는 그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 은혜의 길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날마다 선한 열매를 맺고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고 오늘도 도우시는 그 은혜를 바라보게 하시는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일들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인내하시고 또한 심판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날마다 기억하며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을 온전히 따르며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욕심 때문에 말씀을 거부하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탐욕 때문에 주님 앞에 순종치 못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놓치지 아니하고 예수 안에 거할 때 우리가 순종하며 거룩한 열매를 날마다 풍성히 맺게 하여 주옵소서. 그럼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경험케 하여 주옵시고, 그럼을 통하여 주님의 뜻을 또한 주님의 영광을 이 땅에 나타낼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지 말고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 복된 삶이 되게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허락하신 하나님의 삶 속에 선한 열매를 맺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